교복을 벗고 처음으로 만났던 너, 그때가 너도 가끔 생각나니? 뭐가 그렇게도 좋았었는지. 우리 둘만 있으면 너의 집 데려다 주던 길을 거닐며 수줍게 나눴던 많은 꿈, 너를 지켜주겠다던 다짐 속에 그렇게 몇 해는 지나 너의 새 남자친구 얘길 들었지. 나 제대하기 얼마 전 이해했던 만큼 미움도 커졌었지만 오늘 난 감사드렸어. 몇 해 지나 얼핏 너를 봤을 때 누군가 널 그처럼 아름답게 지켜주고 있었음을. 그리고 지금 내 곁엔 나만을 믿고 있는 한 여자와 잠 못 드는 나를 달래는 오래전 그 노래만이.
아, 좋다.
와, 정말 살면서 노래 불렀던 것 중에서 굉장히 제일 집중을 <laughs> 많이 했어요, 진짜.
노래 진짜 좋다. 아, 나 때문에.
네, 형 때문에.
아, 전 동한 씨의 노래에 집중해 봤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아.